웬만해선 밴 안 되겠죠? 블라디 요즘 왜 이렇게 짜증나지? 블라디를 밴할까? 일단 모르가나. 불츠? 불츠 괜찮아. <laughs> 불츠는 뭐 안 걸리면 되지. 근데 소나가 옷자락이 커가지고 은근 잘 걸리긴 해. 그러니까 소나가 은근히 몸집이 커. 그 옷자락 판정 때문에 판정이 커. 오!
희망의 빛이 보이십니까?
마타네? 겁나 오랜만에 보는 마타. 마타 엄청 오랜만에 본다. 우리 팀인 건 더더욱 오랜만에 보는데 샤코 하지마! 제발 하지마! 아, 샤코 하지마! 오, 휴, 좋아. 신짜오해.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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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소나.
오늘은 어떤 명작을 연주해볼까요?
뾰로롱. 픽대사가 원래 이랬나? 뭔가 이상하다? 뭔가 픽대사가 바뀐 것 같다? 그죠? 픽대사 원래 더 길었어. 엄청 길었어. 오늘은 어떤 곡을 연주해볼까요? 뭐 그런 건데. 아, 맞아. 당신만이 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소환사님. 오늘은 어떤 곡을 연주해볼까요? 이렇게 였는데 뒤에 것만 잘렸네요.
당신만이 절 들을 수 있어요, 소환사님. 오늘은 어떤 명작을 연주해볼까요?
어쨌든 와, <laughs> 개멋있어. <laughs> 이거 분위기 완전 다른 거 보세요. 이거는 기본이고 이게 이번에 나온 초능력 특공대. 요거는 좀 약간 차분한 신관 느낌이면은 <laughs> 요거는 그냥 다 때려 부술 것 같이 생겼어요. 우와, 멋지다.
와, 역시 백수단 선배.
뭐 껴볼까? 근데 사실 크로마가 그렇게 크게 달라지는 건 없네. 기본 쓸까? 이거 좀 예쁘네. 일단 기본 써볼까요? 되게 칙칙하다. 이거 쓰면 약간 프레스티지 같아 보이지 않을까? 우리 루시아는 스킨이 뭔지 보여주기 싫은가 봐. 소나의 거야. 근데 이거 내가 인게임 영상 봤었는데 예쁘더라고. 초능력 특공대. 와, 아니 그리고 소나 안 같아요. 개멋있어. 개 강력해. 약간 이렐리아? 케일 같기도 하고. 케일, 카타, 카이사 같기도 하고. <laughs> 카이사보다 지금 더 화났어. 카이사보다 더 화나 보임. 예쁘다. 나 좀 이런 거 좋아해. 개쎄 보이는 거. 봐봐. <laughs> 와, 등장하는 것도 개멋있어. 와. 오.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네. 오, 멋지다. 뒤에 근데 겁나 주렁주렁. 갑시다, 여러분. 이거 제가 알기로는 6렙인가 찍으면은 모습이 바뀌는 거거든요? 팔 어디 갔냐? 팔 여기 앞에 이렇게 뭐, 이러고 있어. 이러고 모으고 있어요. 팔이 없는 게 아니고. 아, 근데 약간 봉인돼 있네, 그죠? 요거 갑옷 안에 이렇게 넣고 있는데? 그쵸? 약간 묶여있는 느낌?
초특 공찍기 전까진 진짜 별로염.
아, 그래? 그리고 지금은 약간 좀 그거 같다. 병원에 링겔 꼽고 <laughs> 이거 링겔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서 병원 복도를 지금 설설설설설설 걸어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지금 병원 복도 걷는 운동 중. 아니 심지어 지금 팔이 봉인돼 있어가지고 걷는 모션이 엄청 스르륵 해가지고 더 그래 보이기도 한다. 오, 손 쓰긴 쓰는데? 팔이 아닌가 이게?
팔이 아닌가 봐. 그냥 양옆에 있는 건가 봐. 오. 우와, 벌써? 벌써? 아, 힐 괜히 힐 쓰셨네. 아, 나 지금 손이 답답해. 뭔가 <laughs> 소나 손이 봉인돼 있어서 그런가. 내 손이 왜 이렇게 답답한 느낌이지? 좀 있으면 6렙 되겠다. 좋아. 6렙 되면 얼마나 멋있어지는지 한번 볼까? 볼까? 오! 궁 찍으면? 오! 갑자기? <laughs> 이렇게? 아니 뭐 변신 모션도 없어? 갑자기 이렇게 그냥 켜지는 거야? <laughs> 뭐야 이게? 아니 뭐 변신 모션도 없어. 그냥 바로 바뀌네. <laughs> 깜짝 놀랐음. 일단 바뀌었습니다. 오, 뭔가 움직임 모션도 생겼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약간 조금 덜 힘들어 보이게 바뀌긴 했어. 오, 궁 오지게 넣긴 했는데 <laughs> 망한 것 같아 얘들아. 어디 갔어? 개망했잖아. 야, 이거 잘한 것 같은데 왜 망했지? 댄스 파티. 댄스 파티만 열어주고 망했네. 오, 뭐가 좀 바뀌었나 한번 볼까? <laughs> 그렇게 크게 크게 바뀐 것 같지 않은데? 인식 능력이 해방됐대. 그래, 좋겠다. <laughs> 대원 축하해. 대원 축하해, 소나. 님 왜 템 안 사왔어요? 아, 집에 안 간 건가, 아직? 아, 아직 집에 안 간 거구나. 간 사이에 좀 볼까? <laughs> 뭐가 바뀌었나? 오, 좀 깐진하게 바뀐 것 같긴 하다. 아니, 뒤에 이거 바이탈 신호 같아가지고 진짜 무슨 환자 같아. 뒤에 고양이 나왔었네. 오, 이건 좀 멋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태연 후 댄스 파티를 즐기는 소나. 오. <laughs> 야, 라칸 기본 쉴드도 못 가는 게 스킬이냐? 심지어 Q선만데 쉴드 완전 코딱지만큼 가고 우리 상체는 터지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크크루시안 또 죽었네. 아니, 061 <laughs> 실화냐? 크크루시안 원래 말파한테 치나? 잘 모르겠다. 탑루시안 같은 거는 라인전 망하면은 진짜 망하는 건데. 우리 네 명이서 한번 해보자. 나 근데 이거 없어. 궁이 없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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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인가? 크크루시안 죽었다. 크크루시안을 제물로 바쳐서 이거 먹자. 루시안 021. 근데 top은 한번 망하면은 계속 망할 수밖에 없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이한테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닐까?
파괴되었습니다.
오.
적을 전사적
오.
제압되었습니다.
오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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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마이 달려, 마이 달려, 마이 달려, 마이 달려. 오, 마이 달려, 마이 달려, 마이 달려. 저런, 큰일 났다. 야, 빼라, 다리. 큰일 났다.
Triple kill.
큰일 났다. 어? 와우. 아이고. 아우, 오, 그래, 나쁘지 않았다. 야쏘한테 맞췄어. 괜찮아, 괜찮아. 와, 이거로 넘어가네. 아, 잠깐, 루시안이랑 있으면 안 돼. 루시안 안 돼, 루시안 안 돼.
판 이기면 5만원. 하기에는 너무 안전자산입니까?
오, 진짜? 아니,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물음표.
마이가 잘 커가지고 가능할 것 같아요. 갑시다. 안 돼! 마이야! 마이야, 살아야 해! 와, 마이! 야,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가능할 것 같아. 와, 가능하다. 이길 수 있어. 우리 크크루시안도 0-13 됐다. 밀자, 얘들아. 5만원! 5만원이 간다! 5만원아! 5만원! 갑자기 5만원의 힘. 역시 금융치료. 얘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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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빼자, 빼자.
너무나도 강력한.
이거 먹자. 내가 먹어버렸다. 아, 일부러 먹은 건 아니야. 알지? 일부러 먹은 건 아니야. 내 QD를 저렇게 쓸 줄은 몰랐지. 하하하. 여전히 쉴드 못 가는 모습. 이거 뭐야? 우리 치는 거야? 치는 거야? 우리 치는 거야? 이거 괜찮은 거야? 아닌 것 같은데, 망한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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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1인공이다. 그치만 나쁘지 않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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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속, 이속. 파리 궁 썼나? 쓴 건가? 오, 나이스! 가자! 가자! 마이! 야, 여기 좀 막아봐.
파괴되었습니다.
크크루시안! 크크루시안! 이거, 우리 웨이브가 하나도 없는데? <laughs> 이거 밀 수 있나? 일단은 뭔가 좀 해봐. 마이야, 마이야. 우리 근데 미니언이 없어가지고 아예 딜이 안 먹혀, 안 먹혀. 미니언이 없어! 얘가 자꾸 막잖아. 이거 안 돼, 안 돼. 아, 크크루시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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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저거는 그냥 버려. 웨이브가 없어, 지금.
쿠쿠루 빙뽕.
버려, 버려, 쟤는. 바론 가자고? 그럴까? 쟤네 차라리 3용이니까 3용 주고 바론을 쳐. 바론 먹는지 꿈에도 모를걸? 아니네, 알았네. 꿈에서 껐나봐. 어떡하냐? 오. 우와! 3인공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우와! 우와! 살아야 해! 쉴드! 오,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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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것 같아. 왔어, 내가 잡았다. 오! 된 것 같은데? 달려! 달려! 오, 잠깐만. 저건 어떡하냐?
오, 오케이, 나이스. 카직스 빼고 다 잡았다. 가자. 끌고 가자. 라인 끌고 가. 오, 될 것 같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가자, 가자. 향로, 향로, 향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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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루시안 뻘짓 하지 좀 말고. 밀어, 밀어, 밀어. 됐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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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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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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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루시안 죽어. 그냥 너는 거기서. 오케이, 됐어. 필요 없어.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마타 최고. 아, 마타 개사기네. 와, 개 힘들다. 아, 근데 나보다 마이가 힘들었겠다. 카이사도 잘했어. <laughs> 0, 13, 6. 0, 13, 6으로 이기는 거 실화냐?
여기 2017.
나 23kill 중에 16 원시니까 겁나 많아. <laughs> 아, 이번에는 아, 5만원 감사합니다.
이걸 이렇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승리시 5만원. 아, 그러네. 크레센도는 실패했네. 아, 마지막에 3인센도 못했나? 야스오가 궁으로 빠져나가긴 한 것 같아. 하지 않았나? 하지 않았나? 아닌가? 하지 않았었나? 아, 비디오 판독 한번 해봐. 마이랑 나랑 바론을 치려고 했어요. 바론을 치려고 했는데 들켰죠? 그래가지고 또 말파랑 얘네가 왔어요. 또 그래서 또 마이가 궁 쓰고 말파를 써가지고 긁어서 가서 내가 이제 마이를 supporting 해주려고. 마이가 궁에 맞았다. 내가 마이 구해줘야지. 여기 완전 3인 공각. 와, 이거를 피하네. 와, 이거를 피하네 이 녀석. <laughs> 와, 실화냐? 이거를 피하네. 얘는 왜 안 맞았지 근데? 다시 다시 15초 전. 완전 3인공 각이었는데 그죠? 궁을 썼는데 아, 윤신으로 빠져나간 거구나. 아, 근데 진짜 아깝다. 아, 야스오 그거를 이렇게 딱 진짜 쓰기 직전도 아니야. 쓰고 이렇게 흘러가는 중에 확 피하는 거. 와, 진짜 타이밍 실화냐? 어떻게 그렇게 피하지? 근데 쟤도 아마 일부러 피한 건 아닐 거야. 그냥 공중에 뜸 이러고 이제 궁 쓸러 갔는데 그게 이제 우연히 피해진 걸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아쉽구만. 그래도 5만원 받았으니까 괜찮아. 헤헤.